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 제목입니다. 어, 심신이 지친 상태로 왔는데 이 개월간의 안식일을 통해 충분한 쉼과 새 힘을 덧입혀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주일 말씀, 또 수양의 말씀, 양식 말씀과 또 귀한 동역자들과 교제를 통해 영적으로 충분히 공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둘째는 구마가 목자님 가정을 비롯해서 삼보 동역자들과 순천, 진주 유배부 동역자님을 통해 분에 넘치는 섬김을 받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셋째는 어, 의예과 일 학년 겨울 성탄 예배 때 러시아 댄싱 연습하다가 앞 치아가 깨져서 조선대병원 치과에서 보철 치료를 받은 지 삼십사 년이 지나서 검에, 검게 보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사랑 치과에서 새로운 것으로 갈아 끼워주는 놀라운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를 통해서 저의 마음도 묵은 마음밭을 갈고 새로운 마음으로 선교사의 삶을 살겠다고 예, 결단하게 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또 언제 볼지 모르게 둘째 딸 은혜의 방학 기간에 맞추어서 섬기러 왔는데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로 목동선서하고 은혜 가운데 잘 지내다가 카타르로 돌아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 기도 제목입니다. 올해 개인 요절인 하나님을 믿으라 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신 것을 믿고 바라보면서 우간다 동역자님들을 말씀과 사랑으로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제 임기가 지부장 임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인데 내년 하반기에 마케레레 유비에프에 합당한 새로운 지부장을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얼떨결에 또 아프리카 코디네이터 직분을 작년 십이월에 맡게 되는데 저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 직분 해야 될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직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은혜와 노아가 복음 위에 굳게 서고 전공을 승리하며 진주가 약사 면허를 받고 이제 약사 시험은 합격했는데 주에서 치르는 그 약사법이 또 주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십일일 날 미국 시간으로 이십일일 날 약사법 시험을 보는데 이 약사법을 단번에 패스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약사 면허를 받고 또 영주권을 얻고 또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베데스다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암 예방과 조기 진단 교육 프로그램을 더욱더 활성화하고 우간다 암센터 의사분들과 동역하여서 우간다는 지금 암 프로그램이 없는데 국가암 검진이 시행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그레 선교사와 제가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프리카 선교사님들, 이제 사모님들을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나이지리아에 계신 선교사님은 그 백혈병 전 단계로 해서 몇 년 전에 돌아가셨고, 케냐에 처음으로 유비에프 처음으로 파송되신 선교사님은 또 암 진단 받으셔서 지금 그 항암 치료 받고 계시고, 또 최근에 그 짐바브웨 그분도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신 분인데 또 이제 거의 암 아직 확진 안 했는데 조직 검사했는데 가능성이 엄청 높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에 계신 선교사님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사모님들 이 건강을 위해서 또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우간다 송엘리사벳 선교사입니다. 어, 감사 제목입니다. 지난 육 년간 허물 많은 저희 가정을 선교사로 사용해 주시고 또 재작년부터는 새 교회의 문지기로 불러주시고 어, 현지 우간다 형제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의 신앙과 삶과 말씀에 대한 태도를 가까이서 보고 깊이 알게 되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여름 수양에 내 남편, <laughs> 내 남편을 불러오라는 말씀으로 소감을 쓰면서 남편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는 마음을 주시고 잘 섬기고자 결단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 내 자녀가 함께 선교 역사에 동참하면서 언어장벽, 문화장벽, 친구 없는 외로움 등을 겪으면서 부족함을 알게 하시고 인생의 고난을 어린 시절에 알게 하신 것, 또 부모와 떨어져, 어, 기숙학교에 다니면서 자립적인 자녀들로 성장해 하신 것, 성장하게 하신 것 감사하고 가족 모두 건강, 건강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어, 네 번째로, 어, 아프리카 <laughs> 선교사인데 한국에 일월에 오고 또 와서 너무 자주 와서 민망한 <laughs> 마음이 컸는데 변함없이 동일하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섬겨주신 또 삼부 목자님들로 인해 깊이 감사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어, 선교지에서 언어장벽, 문화장벽, 도둑과 강도의 위험이 가득한 우간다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의 어려움과 분노가 많았던 우리 가정의 모습을 생각할 때 과연 선교사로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 그만두어야 하는 것 아닌가 많이 고민이 되었습니다. 어, 이걸 어, 남편, 이 문제로 남편과 대하면서 당신이 계속, 당신이 계속 선교지에 남아있는 근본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남편의 대답은 Never give up 하라잖아. 나, Never give up 하라잖아 였습니다. 십팔 년도 어, 힐링 캠프에 남편이 참석했을 때 개인적으로 받은 말씀이고, 그해 여름에 중국 청도를 방문했을 때 저에게 인격적으로 주신 어, 선교에 대한 방향이었습니다. 저희 가정이 저희 가정이 선교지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그곳 영혼들을 위해 기도와 순수 복음을 심고 성실과 정직과 충성의 본을 보이기를 기도합니다. 첫째 아들 이삭이를 육 년간 타지 생활에서 지켜주시고 대학 입학을 위해 한국에 왔습니다. 인간성이 좋고 성숙하고 똑똑한 이삭이가 목자로 성장 <laughs> 어. 목자로 성장하고 자라며 목자로 섬길 수 있는 합당한 대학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보라, 보배, 이내가 다음 달 모두 케냐 기숙학교로 갑니다. 보배는 오빠를 많이 의지했었는데 이제는 동생들을 챙겨야 하는 무게감이 있고, 보라는 작년에 친구 관계의 어려움으로 다시 우간다로 돌아왔다가 이번에 케냐로 돌아가는 것이고, 이내는 육 년간 한국 친구 한 명 없이 지내다가 갑자기 한국 여학생이 많은 학교로 갑니다. 각자에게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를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를 배우며 믿음이 성장하길 기도합니다. 팔월부터 새, 어, 우간다 마케레레 대학 새학기가 시작인데 양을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하고, 또 겸손히 배우고자 하는 형제들과 형제 공동생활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또 저희 가정이 우간다 영혼들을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솔로몬에게 주셨던 듣는 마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감사 제목 발표하겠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호주에서 박다윗 박사라 선교사 가정과 세 살, 다섯 살, 일곱 살, 아홉 살 저희는 이들을 양으로 생각하고 섬기고자 합니다. 섬기고자 했습니다. 섬기면서 브리즈번 선교 역사에 조금이나마 동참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삼 부 여름 수양회 에이치 투오 하이웨이 투 오아시스, 또 유럽 여름 수양회 The Way 통해 영생수 되시고 유일한 길이 되신 예수님을 새롭게 영접함으로 마음의 쉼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유럽 선교사님들의 희생적인 헌신과 그, 그분들의 수고를 통해 유럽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보고 은혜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수양회 후에, 어, 러시아, 러시아 최이삭 룻 선교사님 가정과, 어, 최바울 주니어, 또 진주 유비에프 김드보라 둘째 딸 여민이와 스페인 선교 여행을 하면서 서로, 서로 음식을 해먹고 잠을 자면서 영적인 교제와 또, 어, 그런 사소한 즐거움, 또 그 유럽에 떼강도들이 많은데 <laughs> 갈 때마다 지갑 조심해라, 스마트폰 조심해라, 여권 조심해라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그런 가운데 안전과 <laughs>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삼 부 수양에 새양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성장하는 양들의 신선한 소감과 율동, 율동을 통해 감동받게 하시고 또 진실한 소감을 통해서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역사에 적극 동참하는 그들의 헌신을 통해 은혜 받고 이들을 삼 부의 예수님의 제자라고 세워주실 비전을 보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섯 번째, 저희 가정과 브리즈번 선교 역사를 위해 기도해 주신 삼 부 동역자님들의 중보기도와 광주에 와서 머무르는 동안 평안하게 지내도록 여러모로 섬겨주신 마가 목자님 가정과 학사의 목자님들 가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기도 제목 예, 부분은 같기 때문에 예, 저는 기도 제목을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가정을 시니어 선교사 가정으로 호주에 보내신 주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브리즈번 유비에프의 매주 마이크로 박다윗 선교사에게 생명력 있는 주일 말씀, 예, 지금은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사도행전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성장하고 있는 다니엘 호, 스티븐 케이, 진센, 진센은 인도양입니다. 예성 형제가 리더로 성장하고 피싱을 통해 유큐, 큐유티 새양들을 허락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세 번째, 준비된 선교사 세 가정을 더 보내주셔서 동역케 하시고 저희 부부가 영어 수업을 받으러 가면서 소원 있는 양들을 만나 전도하길 기도합니다. 네 번째, 매일 에, 어, 어, 아직 정해지진 않았는데 뉴질랜드 오클랜드에 우리 에, 니에미아 임니에미아 선교사 가정이 호주로 지금 옮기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혹시 옮기면서 에, 삼십이 년도에 올림픽을 개최하는 도시, 에, 이천삼십이 년도에 올림픽 개최지가 어딘지 알죠? 어딥니까? 호주 브리즈번입니다. 예, 예, 개최하는 지금 성장해가고 있는 이 도시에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퍼스로 간다는데 퍼스는 별로 산업이 크지 않거든요. 예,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죠. 네 번째, 매일 말씀과 기도로 깨어 새벽 제단을 쌓으며 아침 저녁 가정에서 드리는 합심 기도로 세계 선교와 기도가 필요한 동역자들과 삼부, 순천, 울산, 진주 역사와 우간다 베세스다 병원 선교 역사를 위한 중보기도의 섬김을 잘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예, 저희에게 호주에서의 선교 생활에 필요한 성령 충만, 영육의 강건함, 영어 진보를 위한 주님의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